또 각각이 어떤 소리를 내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자연히 그것들이 합쳐져서 어떤 소리를 내는지도 알 수 없는 겁니다. 자기보다 서너 살 어린 아이들도 할 수 있는 걸 진호는 못하고 있는 거죠. 초등학교 삼 학년인 진호의 누나도 난독증입니다.
아, 이걸 여호와 염소 잘
치료에 나선 지 이 년째. 글 읽는 게 상당히 나아졌지만 여전히 증세는 보입니다.
내가 타고 올라갈게.
다른 단어로 바꿔 읽는다거나 읽던 곳을 놓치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내가 너한테 도구를 붙이고
크게 여우와 염소가 함께 길을 가고 있었어요.
여호와 한참을 걷다 연우와 염소는 목이 마르기 시작했어요. 때마다 치는 정물 우물이 보였지요.
글자 모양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난독증을 가진 아이들이 쓴 글자는 뒤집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천재적인 예술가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난독증인데 그의 메모도 거울에 비친 듯 거꾸로 써져 있습니다. 글을 읽지 못하는 진호는 학교에 전혀 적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학교에 가지 않은 지 벌써 일주일이 넘었습니다.
학교 가고 싶지 않아요?
네, 가기 싫어요.
왜요?
학교는 재미없습니다.
뭐가 재미없었어?
공부하는 거. 공부가기 싫어요. 어려우니까.
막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자기 뜻대로 안 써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막 그게 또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예요. 연필도 보내면 연필도 다 부러뜨리고 책가방도 한 제가 저희 아이들이 아이가 세 번째예요. 찢어버린 게.
진호의 심리 상태는 어떨까?
사람 그림 보면은 너무 작게 그렸죠. 정서적으로 많이 위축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 집이 어떻게 될 것 같으냐, 부서진다. 이 주변 상황이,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정하게 인지한다는 거죠. 이 나무는 사실 자기를 표현하는 겁니다. 근데 건강하지 않다, 안 건강하다 그러거든요. 굉장히 적응을 제대로 못하, 못해 나가고 있는 자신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요. 난독증 있는 아이들의 경우에는 학습이 안 되잖아요. 학습이 안 됨으로써 다른 애들과 비교해보면 다른 애들 다 하는 걸 자기는 못하고 있잖아요. 굉장히 불안해지고 불안정해지고 자존감에 손상이 옵니다. 그리고 상당한 또 스트레스를 받죠.
진호의 지능검사 결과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진호의 아이큐는 구십이, 평균 수준이었습니다. 지능이 낮으면 난독증이 아닙니다. 난독증 학생 중에는 상당히 높은 지능을 가진 아이들도 많습니다.
아이큐도 나쁘고 글도 못 읽는 아이들도 많죠. 그러면 이제 지적 장애인 거고. 근데 아이큐는 멀쩡하고 뭐 아이큐 백삼십, 백사십인데도 못 읽으니까 희한하게도 예상외로 못 읽는 경우를 난독증이라고 하는 거죠. 수학은 항상 만점이라서 어, 명문 포항공대에 간 친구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난독증 아이들이 그저 머리 나쁜 아이, 공부 못하는 아이 취급을 당한다는 겁니다.
계산이 읽을 때 힘이 많이 드니까 조금만 읽어도 지치고 이해가 안 되니까 공부를 싫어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의지가 박약한 애, 그냥 게으른 아이로 낙인 찍혀서 상당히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혼나는 수가 많고, 그것 때문에 그래서 낙오되고.
해외 각국의 난독증 협회에 따르면 미국은 십에서 십칠 퍼센트, 영국과 호주는 십 퍼센트, 스웨덴은 오에서 팔 퍼센트 정도의 국민들이 난독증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느 정도일까요?
전 세계적으로 다 오 퍼센트라고 돼 있거든요. 한글이 참 잘 만들어진 언어니까 읽기를 배울 때 문제가 될 확률은 어, 영, 영어권보다는 십분의 일밖에 안 될 것이다. 영 점 오 퍼센트. 하지만 어, 한국을 또 모아쓰기, 쓰기가 힘들고 또 독해가 용량이 많기 때문에 독해 쓰기까지 다 합쳐서 나중에 들어가면 결국에는 우리나라 똑같이 오 퍼센트일 것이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전국의 초중고생 육백칠십만 명 가운데 삼십삼만 명이 넘는 학생들이 난독증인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적절한 난독증 치료를 받으면 자신의 재능을 충분히 펼칠 수 있는 아이들이 그만큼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아직 표준화된 난독증 판별 검사 도구조차 없는 상태입니다. 시각에도 지능에도 문제가 없는데 난독증은 왜 생기는 걸까요?
그 발생 원인이 하나는 정상인이 후천적으로 뇌손상을 입어서 생기는 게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아이들이 그 읽기나 언어 영역을 담당하는 뇌 영역이 발달이 제대로 안 돼서 생기는 난독증. 크게 두 가지예요. 그런 조작 능력이 떨어지는 정상 아이들이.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은 선천적인 난독증, 즉 발달성 난독증입니다.
어려운 단어도 있긴 하지만은 굉장히 기본적인 영어라는
난독증을 갖고 있는 이십 대 여대생을 대상으로 한 실험 결과를 살펴봤습니다.
우리 영역에서 나온 건 이 영역이 측두 두정, 아, 후두 영역이 정상인하고 이 학생하고 다르다.